신앙 고백 드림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랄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참으로 어렵고 힘든 그러한 시기를 맞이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가운데 천에 하나 만에 하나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고, 비록 영상으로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오나 그래도 하나님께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어려운 시기를 맞이해서 참으로 이렇게 질병의 최전선에 나가서 열심히 이렇게 싸우는 의료진들을 살펴주시고, 또 모든 교회들마다 하나님 힘주셔서 그 어느 때보다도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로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으고 함께 기도하고, 그래서 이런 모든 환난과 어려움과 고통이 하루빨리 끝이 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때가 다시 시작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찬양으로 하나님께 경배드리며 또 우리 아름다운 예물로 하나님께 올리오며, 그래서 오늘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의 말씀을 가시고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언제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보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아멘. 영상이지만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교회가 사회적인 의무를 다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평일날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주일에도 이렇게 영상으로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의 교회는 사회적인 책임과 더불어 신앙적으로 최대의 위기를 맞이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러한 때일수록 우리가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신앙이 바로 서야 될 줄 믿습니다. 어, 성경적인 시각에서 지금의 현실을 제대로 봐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주보에 보면 홀로 있을 때의 경건을 실천하는 것이 진정한 경건의 증거이다, 이렇게 주보에 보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홀로 가정에서 여러분의 삶의 터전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릴 때에, 이렇게 홀로 있을 때 우리가 경건을 실천할 때에 진정한 경건의 증거의 모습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사순절 기간을 맞이해서 우리가 다시 무엇을 회복해야 되는지, 무엇이 중요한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의미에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신앙생활과 관련해서 몇 가지 중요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 일곱 번째로 성령을 소멸치 말라.
십구 절에 보면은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령을 소멸치 말라. 소멸치 말라는 것은 불을 끄지 말라는 뜻입니다. 불이 꺼지게 되면 어둡게 되고 춥게 되면 춥게 되고 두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어, 고린도 교회는 성령의 불이 너무 타올라서 과열된 상, 상황이 되었지만 데살로니가 교회는 성령의 불이 식어서 신앙생활의 활력이 부족했습니다. 각자 나름대로의 신앙생활을 하지만 성령의 불이 붙고 타오르려면 반드시 기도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기도하지 않으면 성령의 불이 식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기를 기도하고 그렇게 나가야 영적인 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현실의 삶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성령의 불이 타올려야 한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을 때에 어려운 현실을 이겨낼 수가 있고 나에게 주어진 삶에서 열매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지난 역사를 돌아보면 가난하고 배고플 때에 성도들은 기도했습니다. 아이엠에프가 찾아와서 기업이 무너지고 가정이 무너질 때 성도들은 기도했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성령의 불이 타오를 수 있도록 바울이 말한 그 성령이 소멸치 아니하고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성령의 불이 타오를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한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여덟 번째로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 이십 절에 보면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 성경에는 구약의 모세오경도 있지만 예언서도 있습니다. 예언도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 말씀입니다. 당시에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성경의 예언을 무시하는 경향들이 많았습니다. 구약에서는 주로 선지자들이 예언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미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시대적으로 악한 세대에는 하나님의 세우신 선지자들의 그러한 예언을 무시했, 무시했지요. 신약 시대 때에는 예수님께서도 예언을 하셨고 예수님의 제자들인 사도들도 예언을 했습니다.
그 예언은 주님을 통한 구원의 완성이며 종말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취할 행동들에 대한 그러한 예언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시대가 어둡고 힘들 때일수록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예언은 잠자는 영혼을 깨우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서게 합니다. 잠자는 자들 가운데서 깨어 있어야 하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서야 한다는 사실이죠. 그것이 믿는 자의 모습이고 살아있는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로 이십일 절에 보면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라 이렇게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범사라는 것은 우리들이 생활하는 데 영향을 주는 모든 것을 말합니다. 성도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영향을 주는 모든 것들을 내가 시험해보고 그것들을 자세하게 검사해보고 나의 신앙에 유익을 주는 것을 취하라는 것이죠. 내가 살아가는 것에 유익을 주는가 잘 살피고 좋은 것을 취하라는 것입니다. 내, 내가 살아가는 데서 아무런 유익도 없고 신앙생활에 도움도 안 되고 내 인생에 아무런 유익이 없는 것에 너무 이렇게 우리는 신경을 쓰지 말라는 것이죠. 우리는 너무나 불필요한 일들에 대해 시간을 낭비하고 돈을 낭비하면서 살아갑니다. 이러한 것들을 잘 살펴서 나쁜 것은 버리고 좋은 것을 취하라는 것이죠. 이것이 종말을 살아가는 성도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이 절에 보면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여기서 모양은 종류를 말합니다. 어떤 모양이라는 것은 어떤 종류라도, 악은 어떤 종류라도 반드시 버리라는 것이죠. 성도들이 가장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이 바로 악한 것을 취하는 것입니다. 악을 취하게 되면 그 악이 반드시 나를 죽이고 내 주변 사람들을 죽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이 내 속에 들어오기 전에 먼저 막아야 하고 그 악이 들어왔을 때는 빨리 내쫓아 버려야 하고 그 악이 내 안에 자리를 잡지 않도록 밀어내야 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다윗은 시편 일 편에 보면은 평생 동안 복 있는 사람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으려고 자기 자신과 피 흘리게 싸웠습니다. 어떻게 보면 신앙생활은 소극적인 의미에서는 악에게 지지 않기 위한 몸부림치는 생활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바울도 바로 이런 신앙의 삶을 살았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사순절 기간의 의미는 우리의 신앙의 거룩성을 회복하는 것이죠. 죄악된 세상에 오염된 부분들을 깨끗하게 씻어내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거룩함을 위해 주님을 십자가에서 죽이셨고 피를 흘리게 하셨습니다. 몸과 마음의 거룩함을 회복할 때에 하나님께서 귀하게 우리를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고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날마다 모이기는 어렵지만 우리의 각자의 삶의 터전에서 나 홀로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이러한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주님께서 나의 거룩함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고난받으시고 그렇게 희생하셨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가 돌아보면서 우리의 신앙의 거룩성을 회복시켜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마땅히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한 그런 현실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현상에 닥친 이러한 코로나 사태도 어찌 보면 우리의 거룩성을 회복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두려움이나 절망에 빠지기보다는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오늘 바울이, 바울을 통해 주어진 이 말씀대로 성령을 소멸치 아니하고 예언을 멸시하지 아니하고 범사에 해라 좋은 것을 취할 줄 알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그것을 버릴 줄 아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십삼 장 일 절 부르시고 준비하신 예물 드리겠습니다.
어두운 죄악 길에서 목자 없는 양같이 모든 사람 길 찾아 헤맨다. 자비하신 하나님 독생자를 보내사 너를 지금 부르니 나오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주님 앞에 드려지는 이 아름다운 예물마다 아버지 하나님 흠향하여 주시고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저희들의 건강과 하는 사업과 모든 한 일들마다 하나님 지켜주시고 함께 주옵소서. 그 어느 때보다도 힘들고 어려운 지체들마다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귀한 예물을 바치는 손길마다 축복하셔서 드려지는 그 예물이 하나님 앞에 흠향되게 하시고 저들의 삶을 통하여 주님의 놀라운 은총과 축복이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육백이십 장 일 절 부르고 어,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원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사순절 기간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그 거룩성을 회복하기 위하여 악은 어떤 것이라도 버릴 줄 알고 좋은 것을 취할 줄 알고 성령을 소멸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믿음으로 살길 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하는 일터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